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자, 여기서 홀수차 제곱근. 우리 홀수차 제곱근은, 자, 잠깐만 정리를 하자. 음, 홀수차 제곱근이죠. 이 홀수차 제곱근일 때 실수의 개수는 어, 하나가 나오죠. 무조건. 그래서 x의 n이 어떤 값을 가질 때 n이 홀수이면, 홀수이면 실수는, 실근은 무조건 한 개가 있게 됩니다. 나머지 두 개는 허, 어, 이제 이것처럼 삼 차 같은 경우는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이 되겠죠. 오 차 같으면 실근이 하나고 네 개가 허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십의 네 제곱근이니까 이거는 이제 짝수가 되겠죠. 요게 짝수일 때. 짝수일 때, 그럴 때 실수의 개수는 어, 십은 양수죠. 음, 양수일 때는 실근은 두 개가 되고, 실근은 무조건 두 개가 되고, 만약에 어, 음수면 실수의 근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 지금은 십이라는 양수이기 때문에 실근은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일 플러스 이 해서 세 개가 되겠죠. 일 번에 이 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이 번. 이 번은 세제곱근이다. 그죠? 어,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을 말하는 거죠. 그럼 걔는 마이너스 삼이죠. 다음, 자, 위에 있는 것은 네 제곱근인데 사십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 돼서 위에 네 제곱근을 하게 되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에 네 제곱근을 하게 되면 이가 근호 밖으로 나오죠. 그래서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요놈은 네 제곱근 사십팔하고 네 제곱근 삼이니까 네 제곱근 삼분의 방금 이가 나온다고 했었죠. 이가 나오고 네 제곱근 삼. 자, 얘가 이렇게 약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이가 나오게 되죠. 앞에 마이너스 삼이었고 뒤에는 플러스 이입니다. 자, 마지막 거 보겠습니다. 마지막 건 삼과 여기 이가 있는 거니까 결국, 자, 잠깐 지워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어, 여섯 제곱근 육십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육십사 같은 경우는 이의 여섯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가 되는 거죠. 음. 그러면 마지막에는, 자, 여기가 빼기였죠. 어, 더하기였네요. 그러면 더하기 이. 그래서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이네요. 다음에 삼 번. 자, 이 대소 비교 문제는 음, 같은 제곱근으로 만들면 되겠죠. 자, 앞에 있는 세제곱근 이의 루트 사.
예, 여기는 지금 세제곱근이고 여기는 제곱근, 여기는 세제곱근이니까 이놈을 전부 여섯 제곱근으로 만들어서 근호 안에 있는 거 대소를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여섯 제곱근으로 만들면 자, 육이 되고 안에 제곱을 해주면 되죠. 자, 안에는 두 개의 숫자의 곱이기 때문에 둘 다 각각 제곱을 해야 됩니다. 루트 사는 제곱을 하면 사가 되겠죠. 음, 그래서 얘는 여섯 제곱근 사, 사, 십육이 되고, 자, 두 번째 거는 이였으니까 루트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사 같으면 여섯 제곱근으로 만들면 삼을 곱하면 되죠. 그래서 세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역시 세제곱근이니까 세 번 곱하면 우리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여섯 제곱근 팔, 사, 삼십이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거 세제곱근 삼의 루트 삼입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돼야 되겠죠. 여섯 제곱근으로 만들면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이를 곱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삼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은 제곱하면 삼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여섯 제곱근 구, 삼, 이십칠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근호 안에 가장 있는 숫자가 가장 큰 거는 B, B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C, A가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으로 가죠. 어, A, B를 써서 나타낸다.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일단 주어진 숫자를 우리가 나타내야 되는데 양변을 이거를 제곱을 해버리면 A제곱은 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를 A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럼 요거는 세제곱을 해야 되겠죠. B의 세제곱은 삼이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요 놈을 나타내면 되는데, 자, 얘는 우리가 <clears throat> 지수를 확장해서 분수 지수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십이 같은 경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거기에 십이 제곱 분의 일입니다. 지수 법칙을 쓰게 되면 이의 자 육분의 일이 되고 다음은 삼의 십이분의 일이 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를 A로 나타내면 이는 A제곱이다. 그죠? 거기에 육분의 일 제곱이고 삼은 B 세제곱이죠. 거기에 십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지수 법칙을 쓰게 되면 A의 삼분의 일, 그 다음에 B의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이니까 일 번이 정답이겠습니다. 다음에 오 번. 자, 오 번은 이건 곱셈공식 변형입니다. 이 형태. 자, 일단 삼으로 묶어보죠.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는데 이게 x였으니까 x를 그대로 대입해서 여러분들 쓰면 됩니다. 자, 한번 써보죠.
중괄호 해야 되겠습니다. x가 삼의 삼분의 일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요거의 x의 세제곱입니다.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x는 삼의 삼분의 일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이렇게 되죠. 이거에 지금 세배한 겁니다. 이게, 이게 지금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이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 A, B 요 두 개의 곱이 들어가는데 걔는 일이 되니까 네, 없는 거죠. 이게 뭐냐 하면 삼의 삼분의 일의 삼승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삼승 곱셈 공식 변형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삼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삼분의 일이죠. 거기에 삼이 곱하기 되어 있으니까 삼에다가 삼 더하기 삼의 삼분의 일, 삼의 마이너스 일승 삼분의 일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뒤에 빼기 팔이 있는 거지. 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분배를 하면 구 플러스 삼분의 일하고 약분해서 일이 되겠죠. 빼기 팔, 십 빼기 팔에서 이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다음 육 번. 자, 요것도 팔은 이의 세제곱이죠. 거기에 x, 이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x, 사도 이의 제곱이니까 요렇게 x, 이의 음, 마이너스 일에 어, 이거, 이거를 우리가 지금 여기 선생님이 지금 x라고 썼는데 이거 팔이라, 팔로 보이는 그죠? 내가 팔이라고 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꾸고 나면 이의 x승으로 우리가 다 바꿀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의 이엑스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얘는 이의 삼 엑스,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곱셈 공식 변형으로 가야 되겠죠. 위에 거는 세제곱이니까 이의 x의 세제곱 이렇게 둘 수 있잖아. 그죠? 마이너스 이의, 자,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둘이 곱하면 일이니까 냅두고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 있죠. 분자. 자, 분모는 제곱이니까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하면 되죠. 음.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값이 이게 사니까 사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이가 되고 사의 세제곱이면 육십사죠. 마이너스 삼, 사, 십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답은 십사분의 위에 음, 육십사에서 십이를 빼면 얼마? 네, 오십이가 되겠습니다. 오십이. 우리 약분해서 기약분수로 고치면 어, 이로 약분하면 칠분의 이십육인가요? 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음, 분자분모 더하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더하기 칠에서 삼십삼이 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칠 번. 자, 칠 번은 합차 공식이죠. 요거 둘이 먼저 곱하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삼의 팔분의 일에다가 우리가 음, 이를 곱하면 사분의 일 약분이 되겠죠. 제곱 빼기 제곱입니다. 역시 둘이 곱하면 합차 공식으로 제곱 빼기 제곱에서 이, 이를 사분의 일에다가 곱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또 합차해서 <clears throat> 이제 일이 될 겁니다. 그죠? 또 합차를 해서 일 빼기 삼의 제곱. 그 마지막으로 합차를 해서 일 빼기 삼의 네 제곱이 되겠죠. 삼의 네 제곱은 팔십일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팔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팔 번. 자, 팔 번은 우리 지수를 이용해서 풀면 되는데, 어, 이거의 양변을 x분의 일 승을 하는 거죠. 그럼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요렇게 쓸 수가 있죠. 음. 그럼 결국 얘는 <clears throat> 삼이 아니고 오입니다. 그죠? 네, 요게 삼이 아니고 오인데. 자, 그 다음 그래서 얘는 오의 지수 법칙 서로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사십오의 y승도 y분의 일 승을 양변에 하는 거죠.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죠. 이렇게. 그럼 결국 얘는 삼의 y분의 사 이래 됩니다. 자, 지수에 있는 애들끼리 빼기가 돼 있으니까 나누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나누기를 하면 이게 또 삼이라고 썼네요. 다시요. 어, 사십오라고 써야 되는데, 그죠? 음, 정신 못 차린다. 자, 이렇게 사십오에 사십오고 <laughs> 자, 팔십일을 사십오라고 썼네요. 자, 뭐 왜 사십오가 갑자기 저 왼쪽에 있는 사십오를 보고 쌤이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팔십일로 써야 되는데, 그죠? 네, 팔십일은 삼의 세제곱 맞네, 그죠? <laughs> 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 또 지금 우리 어, 이십칠도 위에서 오의 세제곱으로 썼네, 그죠? 어, 어허이, 자, 이거는 음, 이거는 팔십일은 삼, 어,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건 삼이라고 써야 되고, 이거는 팔십이니까 삼의 네 제곱 이래 써야 되죠. 그리고 오른쪽도 오가 아니라 음, 자, 어, 삼이라고 적어야 되겠죠. 얘도 삼이라고 적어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좌변에 있는 걸 우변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바꿔줘야 되는데 머릿속에 잠깐 딴 생각을 했나? 왜 이렇게 됐는가 모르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좀 요거는 결국 요 왼쪽의 것은 지수 법칙을 쓰면 오가 되는 거고 얘는 사십오가 돼야 되겠죠. 지수 법칙을 쓰면. 그래서 어, 좌변은 좌변끼리 나누어야 됩니다. 우변은 우변끼리. 왜? 지수끼리 어, 저기 빼기가 돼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게 더하기가 돼 있으면 곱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나누기를 하게 되면 좌변은 삼에 x분의 삼 빼기 y분의 사, 밑이 같은 삼이니까. 그리고 사십오, 오 나누기 사십오를 해야 되죠. 그러면 구분의 일, 어, 구분의 일은 밑이 삼인, 삼인 지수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의 값은 마이너스 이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 번에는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구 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 번은 어떤 바이러스는 한 시간마다 일정한 비율로 그 개체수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일정한 비율이니까 계속 그만큼의 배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한 마리가 여덟 시간 뒤에, 한 마리가 여덟 시간 뒤에 여덟 마리가 됐습니다. 여덟 배가 됐네. 그죠? 그럼 처음에 이런 식을 세울 땐 어, 처음에 있는 바이, 바이러스의 마리수를 A라고 두고 그 다음에 어, 한 시간이 지나면 얼마씩 되는가 일정한 비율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K배가 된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한 시간이죠. 한 시간. 그러면 케이에이 이렇게 되겠죠. 또 한 시간이 지나면 K에다가 또 K를 곱해야, 여기, 여기다가 K를 곱해야 되니까 K제곱 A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 K의 N제곱 처음의 수 이렇게 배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얘는 한 마리로 시작했으니까 A가 지금 일인 거죠. 그리고 이게 여덟 시간이 됐으니까 어, 한 마리가 여덟 마리가 됐는데 그게 여덟 시간이 지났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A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K의 여덟 시간이니까 팔 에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마리로 시작을 했으니까 A가 일이란 얘기죠. 네, 그래서 다시 말해서 K의 여덟 제곱이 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거에 이게 여덟 배가 됐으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K의 팔 제곱을 한 게 팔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열여섯 시간 후 하면 여기가 지금 제곱을 하면 이게 열여섯 시간이 되겠죠. 이를 곱하면.
맞습니까? 어, 그래서 그러면 이게 K의 십육이니까 아까 이것처럼 K가 두 시간이면 K, 이게 만약에 세 시간이면 케이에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K의 십육 에이 이렇게 돼야 된다. 그죠? 그래서 십육으로 만들면 되는 거죠. 그게 이의 제곱, 아, 팔의 제곱과 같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즉 육십사 마리가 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답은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음, 십 번 문제로 넘어가 보죠. 자, 십 번 문제가 조금 어려웠지 않나 싶은데, 먼저 사를 우리가 이의 밑이 이놈으로 나타내면 결국 쟤는 이거를 말하는 거죠. 사가 아니라 이죠. 이의 이비 더하기 이의 이씨, 이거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결국 얘는 음, 이의 a 곱셈 공식 변형이죠. 이의 b, 이의 c 제곱을 전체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이, 요 둘이 곱한 거니까 ab, 즉 이의 a 플러스 b, 요 둘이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야 되죠. 그죠? 그 다음 요렇게 곱한 거죠. 이비씨. 그러면 어, 이의 b 더하기 c, 마지막으로 이의 c 더하기 a. 자, 이렇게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런데 a 플러스 b가 지금 요걸 이용해야 되죠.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부분을 좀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요 놈을 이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c로, 그 다음 두 번째 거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로, 세 번째 거도 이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로 이렇게 바꾸면 결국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c승을 말하는 거죠. 그죠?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은 이분의 일과 같습니다. 맞습니까? 각 항에 이분의 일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어, 이 곱하기 하고 여기서 이분의 일을 끄집어내면, 즉 이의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끄집어내면 이 앞에 요거부터 쓰면 이의 마이너스 a승이 되고, 그 다음 요거를 쓰면 이의 마이너스 b승이 되고, 마지막으로 요걸 쓰면 이의 마이너스 c승 이렇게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정리하면 결국 이 구애라고 하는 얘는 요 식에다가 요거는 약분이 돼서 요거를 빼면 된다 이거죠. 요거의 값은 아까 위에서 답이 사분의 십삼으로 줬죠. 어, 그거의 제곱입니다. 거기서 빼기 요거를 빼주면 되는 겁니다. 요거는 지금 이분의 십일이라고 했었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십육분의 십삼의 제곱이 백육십구죠. 음, 빼기 십육으로 통분을 하면 팔을 곱하면 되니까 십육분의 팔십팔이 되겠습니다. 결국 답은 십육분의 백육십구에서 팔십팔을 빼면 어, 팔십일이 남나요? 네, 팔십일 이렇게. 그래서 십육분의 팔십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우리 끊어서 이 파일이 동영상 파일이 길어지면 우리 올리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십 번까지 끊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는 두 번째 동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